안녕하세요. 맛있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닭칼국수이고요. 얼마 전에 또 중복이었더라고요. 닭칼국수가 보면 좀 특이한데 보시면 닭다리살밖에 없거든요. 제가 직접 요리한 겁니다. 보기와 다르게 저는 요리를 좋아해서 웬만한 음식은 제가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원래는 요리 유튜버를 해볼까 했는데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 좋아하기로만 했습니다. 그래서 가끔은 제가 직접 한 요리를 소개하고 먹는 것도 하려고 해요. 오늘은 제가 좀 배가 고프기 때문에 일단 음식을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잡채도 제가 한 거고, 김치는 이제 엄마가 담가주신 김치인데 진짜 엄청 맛있어요. 저 살짝 엄마 김치 아니면 다른 김치 잘 못 먹어요. 칼국수면. 음. 아유, 이거 완전 소주 한 잔. 약간 국물을 제가 좀 얼큰한 걸 좋아해서 청양고추를 많이 넣었거든요. 음. 와. 와. 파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파를 일부러 그래서 좀 많이 넣었어요. 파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음. 음.
음. 야, 건들면 안 돼. 건들지 마세요. 음. 아이씨, 건들지 마, 콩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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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아유. 물기가 시원해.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, 저번 영상에서 방송사고 영상을 올렸는데 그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여자친구가 자고 있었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유튜브 촬영하는 걸 별로 보여주고 싶지 않았어요. 왜냐면 제 계정은 이제 지인들도 아무도 모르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한테도 안 알려줬어요. 그 여자친구도 당연히 모르고 비밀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몰래 찍다가 걸린 것 마냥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이제 부끄럽기도 하고, 여자친구가 자는 사이에 몰래 찍은 건데, 근데 얘가 이제 자다가 갑자기 나온 거예요. 그리고 나오자마자 거실에서 영상 촬영하고 있는 저를 마주친 거죠. 하... 그 눈맞춤은 진짜 잊을 수가 없습니다. 너무 부끄러웠고, 심지어 말하는 소리를 안에서 깨서 듣고 있었대요. 이걸 좀 쉽게 표현하자면 길 가다 이제 혼자, 혼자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아무도 없는 줄 알았더니 코너 돌자마자 사람이 나온 거예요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딱 그런 상황이고, 그때 진짜 부끄러움이란 와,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
그래서 이제는 그냥 말하고, 이제는 이제 어차피 걸렸으니까 촬영하는 동안만 나오지 말아달라고 부탁하고 차라리 걸린 게 나은 것 같아요. 이게 왜냐하면 걸리기 전에는 저도 모르게 이제 자고 있고 좀 몰래 하는 거니까 말소리를 좀 제가 작게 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작게 하려고 한 게 아닌데도 목소리가 작아지더라고요. 의식을 하게 되니까. 근데 이제 어차피 걸렸고 말을 다 했으니까 이제 신경 안 쓰고 더 자연스럽게 촬영이 더 가능해진 것 같아요. 목소리도 이제 톤도 이제 일부러 낮추려고 안 하고 작은 해프닝이 있었습니다. 이제 오늘은 중복이어서 닭 한 마리랑 잡채는 그냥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여자친구가 먹고 싶다고 해서 만든 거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